저녁도 안 먹었다. 우와.
세인트존스 랜드 팝업하러 갑시다.
우리가 받은 거. 너 그거 굿즈 보여줘.
한, 음! 돌려 돌려 돌림판에서 얻은 굿즈. 생각보다 귀여워서 만족.
어때? 점심?
진짜 꿀맛.
<laughs>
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람.
이건 어때?
맛있어 이거.
<laughs>
강릉. 우와, 우와, 우와.
너가 찍고 있네?
아, 사람이 많네. 저희 커플 신발이에요. <laughs> 우리 커플 <laughs> 왜 놀래, 왜 놀래?
아니, 어디서 거인족이 뛰어오는 소리가 나고.
아니야, 우리 커플 신발 보여주려고.
음.
짜잔.
짜잔.
들어오자마자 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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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, 거의 노예. 거의 자동.
자동.
출발, 출발.
왜 그럼 나랑 안 놀아줄 거야? 이렇게 붙이면?
아니, 그럼 나 여기다 붙일게. 그럼 나랑 놀아줄 거야?
아니 아니 내가 미안해. 이건 거의 부적이잖아. 한 시까지 수영하고서 빨리 씻고 나와서 두 시까지 나오면 되겠다.
두 시에 나와서 또 짬뽕 순두부 먹으러 가는 거야?
좋다. 완벽한 계획. 거의 짬뽕
강릉역 도착! 비 온다. 비 온다. 비 와. 비 와.
척척 척척. 그 차 타고 가면 느낄 수 없는 감성이 있어요. 맞아. 배낭여행 느낌으로.
배낭.
어, 이거 방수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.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괜찮아. 빵 먹으러 갑니다. 크. 오늘도 빵, 내일도 빵, 매일매일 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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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순이.
이거, 아니 내가 가자고 한 게 아니라 <laughs> 먹고 싶다면 난, 난.
안녕. Wow, waiting, waiting, waiting. Wow, waiting. 엄청 줄 길다. 우리 뭐 먹는다고?
음. 우리 치즈 고로케. 고로고로고로케. 억울. 표정이 이렇게 억울해 보이시죠?
어.
이게 말이 돼? 아, 실제로 억울한 게 아니었어. 그냥 기분 표정이야.
어. 어.
이게 행복 아니야? 억울. 행복. 고구마. 맛있겠다. 오. 오. 뜨거워.
음!
뜨거워?
음!
맛있어?
음! 어, 음.
근데 왜 당근이 눈에 보여? 치즈 아니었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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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당근이 씹혀.
음. 강릉. 음. 다리 안 보임.
그러게. 맨날 다리 안 보이는데 다리도.
하나, 둘, 셋.
세연아, 왜 그래? 아직 저녁도 안 먹었잖아.
어깨가 너무 아파서 머리에 <laughs> 얹으면 좀 덜 아프잖아.
그럼 이제 머리가 아프지 않을까? 그땐 어깨로 옮기는 건가?
아니, 그럴 때 이제 질질 끌고 다닐 거야. <laughs> 하루 종일 밥 한 끼도 못 먹.
이거라도 지금 뜯어서 먹을래? <laughs> 냄새 하나도 안 나.
<laughs>
너무 잘 포장해줬어.
아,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응.
여기에 공기 눅눅해지지 말라고 숨구멍도 해줬어.
진짜 똑똑하고 마- 멋지게 잘 만드셨어. 기대된다. 대박. 아니, 이렇게 길에서 공개를 해버린다고 하나 먹어봐?
응.
어, 따끈할 때 하나 먹어볼까?
응.
이렇게 향긋해, 닭강정이?
맛있는 거야?
모르겠어. 일단 향긋해.
아, 되게 맛있었나 봐.
응?
맛있는 거 맞네. <laughs>
향긋해.
뭔가 내 예상이랑 다른 맛이다.
응.
뭐야, 이 시큼한 뭔가 향, 향의 맛은?
응. 질리지 않게 하려고 그런가?
맛있어?
응. 응, 배고파서 그런 것 같아.
<gasps>
어! 어! 야,
따라다란딴
우리 원래 방이 더 좋은 거 아니야?
수영장 출발!
음. 예쁘다!
예쁘다! 예쁘다! 예쁘다! 아, 미쳤다, 미쳤다! 몸매 미쳤다! 여기서 그 좀 나를 우러러 보듯이 한번 찍어볼래?
우러러 보듯이? 우러러 보듯이가 뭘까?
태풍이야, 우러러. 무서워, 세연아.
진짜 뉴비야. 와, 거의 화보처럼. 예뻐. 여기는 세인트존.
<laughs> 뒤질래?
<laughs> 눈을 못 뜨겠어. 어, 수영 배운 거 맞으신가요?
아니, 눈을 뜨고 싶은데 비가 너무 많이 와.
난 개헤엄밖에 못해.
너 개헤엄 배웠어?
개헤엄은 인간의 생존 본능이라고.
<laughs> 난 안 되던데.
어.
<laughs> 완전 개 같아. <laughs>
진짜 많다. 나 뭐야? 난 작품이 아니라 그냥 눈싸움 됐는데? 와우. 진짜 폭력적이다. 재밌어? 기다려봐.
좋았어. 내가 이겼다.
졌어.
우와.
아이고, 아이고. Hey. Hey, girl.
혹시 쪽팔림이란 게 없으신가요? <laughs> 저기요. 배고파세요, 니? 야, 그래, 우리 뭐 이것저것 많이 하긴 했어. 진짜 건, 왜 이렇게 건강해, 사람이? 왜 이렇게 소화가 잘 돼?
아니, 잘 먹고 소화 잘 되고 잘 자고 진짜 행복한 세연이네.
아니야.
뭐가 아니야?
나 나름대로 고민이 있잖아.
내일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자 그러면 어쩌지 이런 거?
어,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헬스장 가는 건 좀 아니잖아?
일곱 시에 헬스장 갔다가 수영장을 여덟 시 거 가. 그리고 아홉 시, 열 시 논 다음에 열 시에 사우나를 가.
살이 빠지는 이유.
활동량은 많은데 식사는 안 주기. 가을바다 예, 아이 가 가을? 그려줘 선미 세연 에스에스.
S hot S. 강릉 밤바다.
어, 우리 채널 이름 에스오, 에스오에스로 할래? <laughs> 이제 소화시켰으니까 조금만 더 걷다 가자. 근데 진짜 바다 예쁘다. Ocean view. 세이 언니. <laughs>
뭐야, 왜 초상권 이렇게
아, 웃기고 있네. 너가 초상권이 어딨어? <laughs> 빨리 일어나. 우리 빨리 오픈런 해야지.
어.
<laughs> 가자.
응. 아.
<laughs>
일어나.
귀신씨인 것 같아. <laughs> 가자. 어, 방충망. 벌써부터 부지런한 사람들은 저기 걷고 있다고, 해안가에.
난 안 부지런한 사람 할래.
안 돼.
어제보다 예쁘죠? 쌩얼인데.
<laughs> 누구한테? 누구한테?
뭐, 이걸 볼 모든 사람한테? 난 왼손잡이가 어색한 것 같아.
너 오른손 왼손 그래도 골고루 써야지. 팔에 힘이 균형적이게.
<laughs> 잔소리 차단. <laughs> 이야기 끝나기 전에 미리 실행하기. 그러면 잔소리를 멈출 수 있다는 거.
<laughs> 진짜 멋진 아이야.
짬뽕 순두부.
어, 짬뽕 죽이 되셨는데 너무 짜?
잘 잔다, 낮잠. 아!
방학성 하는 것 같은데 해가
어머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어떻게 이렇게 포용해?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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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만지지 마.
고민 중.
가자. <laughs> 방금까지 밥 먹, 무슨 젤라또야. 우리 디저트 먹으러 가야 돼. 일로 와.
봐봐라, 봐봐라. 십 퍼센트 할인 쿠폰.
가자. <laughs>
아니, 하나 사서 나눠 먹으면 가는 길이 행복할 수도 있잖아.
할인 쿠폰에 미친 여자.
<laughs> 아니, 생각해봐.
그 말에 설득되는 여자.
<laughs> 젤라또.
젤라또, 젤라또. 감자 순두부 젤라또. 어?
감자젤.
감자 젤라또. 와, 진짜 감자 맛 난다.
이 후추가, 오! 감자야!
와, 감자 젤라또는 진짜,
처음이야. 감자 맛이다.
진짜 mashed potato 감자 맛 나. 포테이토 좋아하는 사람 강추.
음.
어, 강추까지는 아니고 그냥 추천? <laughs> 한번 시도해볼 만한 맛? 강추까지는 아니야.
아니야, 난 좋아, 강추.
강추?
응. 강추! 어머! 아!
자, 너에게는 하나의 숟가락이 더 있단다.
<laughs> 큰 그림, 큰 그림. 간접 키스 노린 큰 그림.
와, 설렌다. 날씨 미쳤어. 완전 이것 봐.
럭키 걸.
진짜 동화 같아.
동화가든.
이것 봐.
응, 진짜 예쁘다.
완전
찍어줘? 가서 좀 난리 쳐봐.
어, 난리 쳐봐? 난리.
<laughs> 와, 야, 청춘 영화 같아. 와, 예쁘다, 야, 진짜.
귀엽다고 단체 사진 찍는. 뜨거워?
겨드랑이가 안 낙해. <laughs> 이 정도 그냥 나 누르고 싶은 거 아니야? 어? 완전 일본 지, 일본 재질.
우와.
왜, 왜 대치해? 왜 대,
내 진짜 맑아.
어, 진짜 어, 그리고. Go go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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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외모, 외모 체크!
외모 체크! 체크! <laughs> 절대 완성되지 않는 하트. Let's go party party.
와우.
아 뜨거, 아 뜨거.
와. 낮에 보는 수영장. 가로로 찍어야지.
야, 여기 서봐. 야, 너무 뜨거워서 못 찍겠어.
찍어야지 그래도. 안녕?
가자.
어, 예쁘다. 예쁘다 소리에 이렇게 반응을 한다. 어, 예쁘다. 자, 체인지. 나도 예쁘다. <laughs> 나도 예쁘다. 예쁜가?
그, 나 진실의 입이거든. <laughs> 안경을 한번 벗어볼까? <laughs>
예쁜가? 예뻐?
어, 예쁘다. <laughs> 진짜 예쁘다, 날씨가.
뒤에 날씨가 <laughs> 예쁘다. 날씨가. 물의 길 갑시다.
오케이. 야, 근데 너무 예뻐. Go.
고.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고민하다 걸어갑니다.
이것도 할 수 있어.
뭐?
장기자랑.
뭔데?
어때? 인어공주 같아?
대박이다. 나 진짜 잘 찍었다.
I keep waiting for, for you to call. I'm thinking that I'm gonna need a miracle. Wasted again. I tell my friends, I'm feeling like you're coming 'cause I feel the sun.
우리 그거 해보자. 더 내려가야 돼, 더 더 내려가! 더 내려가!
죽여버리네.
아니. 집에 가기 전까지 걷고 걷고 또 걷고
즐거운 걷기. 하하. 나는 걷는 걸 좋아해.
대박. 정미소크림라떼, 누룽지 크림 라떼.
맛있겠다.
그리고 그리고 맛있겠다. 기본 에그타르트, 치즈, 초당옥수수, 인절미. 에그타르트입니다.
우와, 대박 맛있다.
와, 진짜 쓰다 처음에.
아, 완전 고소해. 이렇게 라떼 원샷 하는 애들도 없겠지, 별로.
딱 누룽지 먹다 이거 먹. <gasps> 와, 와, 와.
어머, 나 진짜 오줌 싼 아, 이걸 진짜 충격적.
스물. 바, 스물일곱 살에 바지에서 오줌 지린 썰.
어쩐지 팬, 어쩐지 진짜 팬티가 축축해지더라. 실수.
뭘 하든 신난 아이. 이유도 없어. 여기서 버스랑 택시?
응.
시간도 많은데 버스 탈까?
그래, 근데 언제 올진 몰라. 일단 가자.
<laughs> 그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?
와, 야, 나 진짜.
도착 예정 시간. 택시, 택시. 마지막 카페.
드디어 강릉의 마지막. 콜롬비아? 탄자니아?
탄자니아?
우와.
에타, 에티오피아?
에티오피아.
이건 뭐야?
이거 초코. 와, 크림이.
내 건 있는 거지?
아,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는데?
근데
야, 심지어 진짜 맛있다. 시간을 돌릴 수만이
약간 두 손 가득히 금의한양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.
여기
엄마, 나 성공했어.
저기 가방에도 빵이 한가득.
엄마, 나 성공했어.
와, 진짜 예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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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진짜 예뻐. 뭐, 뭐. 어, 골목골목이 진짜 예쁘다. 강릉역 쪽.
근데 골목이 예쁘다.
음, 저기 아까 뒤에 산 쪽으로 넘어가면 거기도 되게 예뻐.
뭔가 이 고즈넉한 분위기가 너무 좋아.
음. 아쉽다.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한다니.
서울 올라가면 바쁘디 바쁘게 살겠지?
맞아.
그렇지만 추석이라는 거. <laughs> 이제 간다. 강릉 안녕. 안녕. 끝.